강아지귀 해달라고요? 강아지귀가 뭐죠? 이건가요? 이거 여우라고요? 뭐가 강아지귀예요? 이거 이게 강아지귀 아니에요? 팔자로요? 찌그려 보라고요? 이렇게? 엄지를 피라고요? 아니 그냥 따봉한 사람 아니에요 그냥? 따봉! 손을 디귿을 디귿을 만들어서 구부리지 말고 손을 대각선으로 펴야 돼. 보라트 반대로? 아니 뭐 놀리시는 거 아니에요 이게? 이게 인체 구조학적으로 가능한 포즈죠? 윤호 부르라고? 못 불러. 레고 손으로 이렇게 손으로 역하트를 만들어봐. 이렇게. 처진 귀? 아 이거다. 알았다 이거다. 맞지? 맞네 이거잖아요. 이건 강아지가 아니라 이거는 그거잖아요. 마, 마시마롤? 아 시나모롤. 아 죄송합니다. 예, 이거는 강아지가 아니라 시나모롤이잖아요 여러분. 시나모롤.